안녕하세요. 잠시만요. 과자는 압수예요. 병원에서는 섭취 금지랍니다. 오, 잠시만요.
What?
저 너무 이상해요.
Oh my god.
정말요? 어서 가세요. 누구를 데려온 거야? 더 이상 침대 없어요. 잠시만, 저 사람은 나의 남동생이야. 오, 정말 이상해. 목숨을 잃을 뻔했어. 안녕, 낸시. 장난이야. 이건 과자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이었어. 우와, 굉장해. 너희 참 충분하구나. 병원 전체에 식량을 공급할 수도 있겠어. 정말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남매라니까, 우린. 랄랄라. 잠시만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건 뭔가요? 사탕. 자, 과자는 금지예요.
Oh my.
오, 안 돼. 그녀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과자를 두고 갔어. 누구도 나에게 들여보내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간호사가 되어보자. 그럼 과자를 넣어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안녕, 이쁘니. 난 너의 동료야. 기억 안 나? 우린 대학에서 같이 공부했어. 교대를 하러 왔어. 이제 쉬어봐. 자, 여기 새로운 고객이 있네. 자, 잠시만요. 표지판 보이시나요? 과자는 금지예요. 포기하고 저에게 주세요. 올바른 결정이야. 정말 멋진걸. 아무도 보기 전에 어서 가져가자. 안녕, 누나. 선물을 가져왔어. 여기 과자 상자야. 먹고 싶지? 등록할 때 가져왔지. 여기 감자칩도 있어.
Yummy.
음, 굉장히 맛있어. 아하, 친구들 여기서 뭐하니? 내가 널 찾았지. 너에게 사탕을 다 부숴줄 거야. 오, 안 돼. 나 어디로 가야 해? 아가씨, 상자를 잡아주세요. 먹지 말고 꽉 잡아요. 도움이 필요해. 나 너무 머리가 아픈걸? 잠시만요, 아가씨. 빨리 과자를 건네주세요. 아야, 모든 걸 조용히 할 수 없겠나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음, 안녕하세요. 전 의사 테드예요. 잊지 않으셨죠? 난 침착하게 이쪽으로 가볼까? 두통이 있는 것 같아요. 아침부터 너무 아팠어요. 당연하죠. 제가 구급상자에서 무엇을 찾아드릴게요.
음, 너무 고마워요. 저를 살리셨어요. 어, 근데 이거 알약 맞나요? 정말이에요? 이렇게 달콤한 약은 처음 먹어보는데 이건 스키틀즈잖아요. 오, 달려. 저, 잠깐만요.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그가 나에게 약이 아니라 사탕을 준 걸 상상해봐. 잠시만요. 표지판을 보세요. 여기 과자는 금지예요. 아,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오, 저 가도 될까요? 어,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제가 갈게요. 과자는 없어요. 이제 가도 되죠? 이게 뭐야? 스키틀즈 경로?
Hmm.
잠깐, 휠체어를 탄 사람이야. 왜 이렇게 뭔가 떨어지나요? 아하, 역시 사탕의 흔적이군요. 과자를 가지고 가시면 안 된답니다. 두 발로 걷는 게 훨씬 빠르구나. 자, 감자칩도 주세요. 오, 모두들 안녕. 자, 퇴원하시는 거세요? 엄청나군요. 조심히 가세요. 어? 이건 또 무슨 일이지? 자전거?
Oh my God!
살아계신가요? 아유, 병실로 돌아가셔야겠어요. 아유, 불쌍해. 또 뭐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Oh my.
오, 술탄이세요? 오신다는 거 들었어요. 깃털로 장미를 어떻게 만드셨어요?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요.
Oh.
네, 저는 아내를 만나러 왔어요. 아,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저게 뭐지? 내가 누구냐고? 난 바로 너의 동생이야. 술탄처럼 보이지? 돈은 많지 않지만 과자는 있지. 너에게 줄게. 먹어보고 싶어? 당연하지. 정말 굉장하지? 맛있는 젤리야.
Mmm, yummy.
잠시만요. 과자는 금지예요. 네, 괴로우시겠지만 압수입니다. 여기요. 뭐? 압수? 어떡하지? 끔찍해. 방금 스키틀즈 새 패키지를 열었단 말이야. 그렇지. 간호사가 눈치채지 못하게 이걸 숨겨야겠어. 아주 간단해. 나에게 필요한 건 빈 프링글스 봉지와 가짜 손뿐이야. 연결하고 붕대를 감고 안에 사탕을 부어줘. 훌륭하지? 직접 생각해냈어. 이제 성공적으로 통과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잠시만요. 확인 좀 할게요. 손이 아프세요? 어, 너무 아파. 어, 죄송해요. 이제 의사에게 가보세요.
낸시, 됐어. 나 팔이 부러졌어. 음, 내 남동생 너무 불쌍해. 하지만 이건 장난이었어. 어, 이럴 수가. 아니야, 팔이 부서진 게 아니라 이 안에 사탕이 있어. 이건 가짜야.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렸다고. 어, 굉장한걸? 너무 고마워. 어, 난 작은 피자가 나왔어. 우와, 난 일반 크기의 피자야. 냄새도 좋아. 얘들아, 나에게는 엄청 큰 게 있어. 이걸 어떻게 먹어? 나부터 시작할게. 피자를 빨리 먹을 수 있어.
Okay.
그러나 난 더러워지지 않을 거야. 몇 입 먹어볼까? 음, 난 끝났어. 아, 나 널 보자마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제 이것을 삼각형 조각으로 자를 거야. 너무 식상해. 나 선형 피자를 원한다고 난. 봐봐. 누가 이런 걸 먹어나 봤을까? 당연히 아니지. 내가 원래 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아주 빠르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제 더 이상 삼각형은 관련이 없어. 자, 낸시, 너의 차례야. 나에게도 나만의 방법이 있어. 피자 조각을 모두 쌓아서 피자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렇게 말이야. 됐어. 맛을 보고 이제 즐길 수 있어.
Awesome!
얘들아, 이걸 어떻게 씹는 게 좋을까? 나 먹을 수가 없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낸시, 화이팅! 낸시, 할 수 있어. 넌 파이터야, 낸시. 포기하지 마. 어서, 어서. 맞아, 난 파이터야. 난 다 먹을 수 있어. 오, 다 먹었어. 만세, 쉬. 우리는 그녀를 도왔어. 낸시 굉장해. 오, 나에게 다시 작은 음식이 주어졌네. 나에겐 커다란 추파춥스가 생겼어. 영원한 롤리팝이야. 내 거 좀 봐. 엄청 커. 너에게 있는 건 뭐야? 이건 아기가 아니잖아. 내 작은 추파춥스야. 작은데도 매우 맛있어. 그래도 괜찮아. 낸시, 질 좀 봐. 빈 막대를 먹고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 방금 맛을 보기 시작했단 말이야. 낸시, 너의 차례야. 오, 정말이네. 이제 열어볼게. 이렇게 빨리 쉬워. 오, 앤, 미안해.
Sorry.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해볼까? 음, 너무 맛있어. 난 끝도 없이 먹을 거야. 오, 아이디어가 있어. 뭐? 마카오? 모르겠어. 반짝임을 조금 더하면 돼. 이제 데워줄 거야.
여기 나의 큰 추파춥스가 달콤한 음료로 변신했어. 먹어볼까? 음, 이제 어떤 추파춥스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볼게. 딱딱한 것보단 맛있어. 낸시, 좀 조심해. 네 옆에 있으면 난 인생을 걱정하게 된다고. 앤, 어서 너의 추파춥스를 먹어. 그래, 빨리 먹어볼게. 어라? 이거 너무 무거워, 얘들아. 들어올릴 수도 없어. 도와줘. 당겨, 당겨. 휴, 지쳤어. 거인이 필요하겠어. 오, 그래. 난 망치가 있지. 얘들아, 조심해. 이제 이 추파춥스는 운이 좋지 않아. 몇 번 더 쳐볼게. 그럼 깨질 거야. 조금 남았어. 어서. 만세. 맛있게 먹어야지. 자, 다 됐어. 아무도 망치를 저항할 순 없지. 음, 그래, 맛있구나. 더 먹고 싶어. 더, 더. 어라, 조금만 남았네. 다 먹어버려야겠어. 오, 안 돼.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콜라병이 나왔어. 난 정상적인 크기야. 딱 맞아. 이거 좀 봐. 코카콜라의 거대한 병이야. 오, 낸시. 이게 병이야? 너무 작은걸? 당연히 병이지, 앤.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 그럼 한번 먹어볼까? 음, 맛있어. 조금 더 먹고 싶어. 뭐? 벌써 끝난 거야? 걱정 마, 낸시. 내가 계속해볼게. 이제 너에게 코카콜라 사탕을 시험해볼 거야. 오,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어. 질, 잘하고 있어. 근데 바닥에 있는 건 어떻게 먹지? 나 못 먹겠어. 맛있을 것 같은데. 아하. 에? 내 손가락?
Okay.
끼어버렸어. 내가 도와줄게. 어, 되지가 않네. 진정해. 나에게 기름이 있어. 손가락아, 이리 와. 널 구해줄게. 자, 이렇게. 이제 꺼낼 수 있을 거야. 오, 맞네. 앤, 계속해. 쉽지. 열어볼게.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이렇게 크고 무거운 거야? 근데 맛은 최고야. 얘들아, 부럽겠지만 이건 나만을 위한 거야. 근데 넌 좀 망한 것 같아. 무슨 말이야? 어라, 괜찮아. 모두 달콤한 거니까. 자, 이제 가장 작은 초콜릿이 나왔어. 나에겐 이런 건 충분해. 만세. 친구들, 거대한 초콜릿바가 있어. 얼마나 큰지 좀 봐.
오, 생각이 있어. 작은 초콜릿이니까 작은 부엌을 사용해보자. 처음엔 이 초콜릿을 예쁘게 먹을 거야. 작은 냄비를 스토브 위에 올리고 안에 우리는 작은 초콜릿바를 넣는 거야. 그리고 난 작은 우유가 있지. 자, 열고 녹기 시작했어. 만세. 뜨거운 초콜릿을 얻었어. 이제 작은 컵에 부을 거야. 오, 너무 귀여워서 먹고 싶지 않아. 하지만 맛있을 거야. 음, 맛있어. 난 끝났어. 나의 다과회는 끝났어. 다음은? 오, 그럼 내가 먹을래. 초과분에서 초콜릿바를 제거해버리자. 먹을게. 자, 나도 끝났어. 왜 이러지? 오랫동안 초콜릿이 그리웠어. 뭐, 괜찮아. 나 초콜릿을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음, 좋은 생각이 났어. 얘들아, 조심해봐. 이제 하나도 안 예뻐. 시작해보자. 이 거대한 초콜릿바를 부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겠어. 낸시, 너 헐크 같아. 이 손이 보이니? 이제 작품을 만들 거야. 우와, 초콜릿 집이야. 공사는 공사인데 아무도 시식을 취소하지 않았지. 음, 너무 맛있어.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와, 이건 집이야. 그리고 지붕은 이렇게 맛있지. 얘들아, 그렇게 보지 마. 이건 내 거라고. 내가 모두 먹을 거야. 어라, 벽이 너무 무겁네. 어떻게 먹지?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지. 조금만 남았어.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만세! 드디어 내가 운이 좋아. 굉장한 오레오야. 우와, 정말 운이 좋구나. 난 아무것도 없어. 아주 작은 쿠키를 얻었어. 하지만 지체하지 않을 거야. 우유에 목욕시켜서. 오, 맛있어. 그리고 나에겐 큰 우유가 있지. 얘들아, 너희의 아름다움을 위하여. 우와, 우유가 너무 많아. 하지만 멈출 수 없지. 너무 맛있어. 자, 이제 누가 다음이야? 그래, 그래, 낸시, 너가 해. 자, 그럼 이제 나야. 음, 맛있어 보여. 너무 좋아. 자, 오레오는 역시 우유랑 먹어야지. 우윳빛 해변을 따라 긴 항해를 떠나는 거야. 오, 안 돼! 캡틴 오레오가 우유 항해에서 길을 잃었어. 뭐? 어딨어? 어? 자, 여기 내가 찾았어. 어쨌든 널 먹을 거야. 낸시에게서 도망갈 수 없어.
난 끝났어. 질, 너만 남았어. 그래? 우유잔이 너무 작아.
Okay.
하지만 전부 먹어볼 가치는 있지. 어라? 이럼 안 되는데? 질, 우유와 컵이 너무 작아. 걱정할 건 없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오레오에 우유만 부으면 끝이야. 자, 이제 먹어볼게. 그래, 이건 우유 없이도 매우 맛있어. 자, 근데 안엔 뭐가 있을까?
Okay.
앤, 받아봐. 암, 고마워. 너무 좋아. 나에겐 백 배는 큰 게 있어. 난 오레오가 너무 좋아. 휴, 이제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뭐, 무슨 일이야? 여기 어디야? 미스터리 버튼 챌린지 오신 것을 환영해. 뭐, 이게 무슨 챌린지야? 왜 안에 갇혀 있는 거야? 그리고 카메라가 있어. 누가 보고 있는 거야? 헤이, 설마 우리를 여기서 꺼내줘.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앞으로 즐거워질 거야. 길리안, 버튼을 눌러. 버튼은 무서운 것이 아니야. 게다가 스타벅스의 맛있는 음료가 드럼통에 떨어질 거야. 얼마나 맛있는 건지 좀 봐. 생크림이 가득해. 길리안, 이제 너를 위한 거야. 즐겨. 숨 쉬는 거 잊지 말고. 너의 아름다운 머리를 돌보고 말이야. 부드러운 휘핑크림 캡이야. 아주 잘 어울리지? 너무 맛있을 거니까 시도해봐.
What?
헤이, 너 뭐 하는 거야? 우와, 너무 맛있어.
Yummy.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
Hmm.
자, 이 버튼을 클릭하면 어떻게 될까? 자, 우리에게 무엇이 있을까? 아하, 고양이 사료야. 우리는 모두 그것을 사랑하지, 그렇지? 이건 널 위한 거야, 낸시. 확실히 냄새가 좋구나. 하지만 맛은 더 좋을 수도 있어. 맛있는 참치에 비가 내리는구나. 낸시는 좋아하지 않는 것 같지만 뭐 다음엔 운이 좋겠지? 자, 이제 길리안 너의 차례야. 이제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한번 알아봐.
Hmm.
오, 그래? 빨간색을 눌러보자. 한번 볼까? 오, 이것은 모두가 좋아하는 코카콜라야. 얼마나 많은지 좀 봐. 피라미드야. 이런 길리안 조심해. 콜라가 우박처럼 쏟아져. 머리에 부딪히지 않길 바래. 어, 왜 그러세요? 하지만 시원한 콜라를 즐길 수 있지.
우와, 낸시, 나에게도 있으면 좋겠어. 자, 낸시, 너에게 무슨 일이 있을까? 아하, 아이스 블래스터야. 그것으로 너의 물체를 얼릴 수 있어. 노력해봐. 장전해서 얼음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봐. 그리고 조심해. 우와, 우와, 콜라가 얼었어. 그리고 더 맛있어졌어. 완전 아이스크림 같아. 킬리안, 좀 먹어보면 안 돼? 안 돼? 그럼 이거나 받아. 내 슈퍼빔이 너를 얼음 조각상으로 만들 거야. 자, 이제 우리는 너와 함께 얼음 공원을 꾸밀 수 있어. 킬리안 아이스큐브로 남았네? 그리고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우와, 카카오 네스퀵이야. 냄새가 끝내주는걸? 이건 눈의 여왕 길리안을 녹이기에 딱 알맞을 것 같아. 효과가 있는지 볼까? 좋은 초콜릿 샤워야. 무엇이 더 필요할까? 우와, 낸시. 이럴 수가. 넌 블래스터가 이미 비었어. 그리고 더 이상 누구도 얼릴 수 없을 거야. 길리안, 버튼을 눌러. 여기 너무 흥미로운 것들이 많아. 항상 선물이 가득하다고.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 와, 저거 하이테크 고글이야? 쉿, 저건 비밀 개발의 특별 서비스야. 정말 스파이 거라고. 챌린지를 위해 무엇을 하든 잠시만 빌려보자. 자, 길리안, 잡아. 조심해, 귀중한 물건이야. 우와, 마치 컴퓨터 게임 속에 있는 것 같아. 우와, 이 힌트는 뭐지? 스마일로이 버튼을 누르면 맛있는 것을 만날 수 있어. 자, 바로 지금. 너가 맞아, 길리안. 거대한 카라멜 양동이 팝콘은 너의 것이야. 아주 바삭해서 최신 액션 영화와 함께 즐기면 딱 좋을 것 같아. 그러나 영화가 없어도 다른 게 있지. 팝콘 전체에 대처하기 위해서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할 수 있어. 너무 맛있어 보여. 나 또 뭔가 클릭해보고 싶어. 이걸 눌러볼까? 자, 어디? 오, 다채로운 스키틀즈의 큰 팩이야. 난 너가 그걸 매우 좋아한다는 걸 알지. 에, 하지만 안경을 벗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할 거야. 왜 맛있는 과자가 평범한 비가 내리는 거지? 자, 이제 또 처리해야 해. 이 버튼은 무엇을 말해줄까?
기대해. 우와, 이건 섬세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마시멜로의 거대한 패키지야. 우와, 길리안, 넌 참 운이 좋구나. 과자로 목욕을 해버리는 거야. 우리도 모두 그런 걸 꿈꾼다고. 우와, 멋져. 즐겨. 너무 맛있어. 난 다른 버튼을 누를 준비가 되어 있어. 길리안, 이제 내가 버튼을 눌러도 돼?
Hmm.
그래, 그래. 고마워. 자, 나에겐 무엇이 나올까? 널 화나게 하고 싶진 않지만, 낸시? 맛없는 소금에 절인 생선을 얻었네. 으, 무슨 냄새야. 하지만 넌 그걸 좋아할 수도 있어. 결국 우린 모두 취향이 다르니까. 누군가는 짠맛을 좋아해. 자, 행복해 보이지 않니? 그러나 뭘 해야 할까? 우리의 규칙 말이야. 무엇이든 잡힐 수 있어. 길리안, 너 스파이 안경을 좀 빌려줘. 나는 너가 무엇을 보는지 궁금해. 오? 한번 볼까? 우와, 곳곳에 단서가 있어. 퇴장 버튼을 누르면 이 끔찍한 물고기가 끝나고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오, 무슨 일이야? 도와줘. 제발. 내 세포가 지금 날 잡아먹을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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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휴, 다행이야. 길리안, 이제 너의 차례야. 이제 너의 차례야. 버튼을 눌러. 음, 우리가 좋아하는 누텔라가 나왔네. 아주 맛있고 아주 달콤한 거야. 초콜릿과 헤이즐넛 폭포보다 더 좋은 건 뭘까? 두툼하고 부드러운 페이스트가 통통한 마시멜로와 아주 잘 어울릴 거야.
Oh my God!
길리안, 넌 이미 최고의 과자를 모두 가지고 있어. 또 길리안은 운이 좋구나. 낸시, 이번엔 넌 무엇이 기다릴까? 와, 스윗 젤리 벨리야. 대단해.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이 사탕에는 다양한 맛이 있는데 원하는 것은 얻을 수 있거든? 근데 시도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어. 자, 어떤 게 맛있을까? 한번 먹어볼까? 자, 한번 먹어봐. 마법에 보이지 않는 사탕이야. 우와, 멋진걸?
응?
낸시, 너 어디야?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도망갔어?
Duh.
친구 어디 갔어?
Hey!
낸시, 어디 숨었니?
Oh, no!
아무도 내가 보이지 않나 봐.
에이, 너, 내 코야. 낸시, 기다려. 내가 내려갈게. 너 어디 있는 거야? 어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어, 이게 뭐지? 피에로에게 무엇이 있어? 열쇠야! 만세 해방이야! 자, 이제 길리안, 여기서 탈출시켜줄게. 자, 어서 나와. 아싸, 어서 빨리 나가는 거야.